샌드위치 룰렛인데 한 칸당 1,000원. 괴식 안 됩니다. 일단 기본 재료는 빵, 계란이랑 햄이랑 양상추, 추가 재료 3개. 이것이 기본 재료입니다. 기본 재료가 뭐가 많아. 저건 모든 기본 샌드위치에 다 들어가는 그거예요. 소스도 2개 뽑을 겁니다. 이제 안 되는 재료들, 벌레, 홍어, 약초, 아니 그냥 그 통째로 괴식이라고 하겠습니다. 생선, 뭐 생선까진 됩니다. 그래, 그 수르스테레빙 저딴 거 그 괴식입니다. 소스로 새우젓 가능하냐고요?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진짜. 뭘 되는 게 없어. 뭐 음식이 정어리밖에 없냐? 비싼 거 안 된다고 적어놔야겠다. 비싼 거 X. 뭐 간단한 요리까진 괜찮아요. 간단한 요리. 복잡하게 되는 요리는 안 됩니다. 아, 국물류는 좀 힘들라나. 국물류 음식 X. 과자 되죠. 오이 잘 먹어요. 두리안? <laughs> 추로 같은 거 되나요? 그 사람 음식이어야 돼요. 제육 샌드위치는 근데 개맛있겠다. 오리알 삭힌 거야. 그거 괴식이라고요. 샌드위치에 마라샹궈? 맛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먹기 싫은 건 아니고 님 진짜 너 다음에 그 삭힌 오리알 먹어라. 내일 먹어라. 진짜. 다이제요? 오케이. 다이제 초곱창이랑 뭐 말아줬지? 선지? 초밥 반만. 밥빵? 진짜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이네. 뭐 들어가고 싶냐고요? 뭐 들어가고 싶은 건 뭐 치즈. 근본 샌드위치의 그 조합이죠.
파스타면 삶지 않은 겉면 그대로.
개 바삭바삭하겠네.
슬라이스 햄.
슬라이스.
제육볶음!
아, 제육볶음!
원하는 햄버거.
원하는 소 척수요?
소척수.
아, 이거 소 등골? 이거 구워 먹는 거죠?
오드덕거리는 오돌뼈.
어달뼈. 소 생간? 그 빨강 색깔?
반미에 들어가는 당근.
반미에 들어가는 당근. 반미에 들어가는 당근이 그냥 당근이 아니지 않아요? 그냥 약간 좀 식초 같은 거에 버무리나?
프렌치 토스트.
<laughs> 프렌치 토스트. 충무김밥에 밥. 나중에 양념갈비.
돼지 양념갈비에 뿌려줄게.
아씨. 참치 통조림. 아, 진짜 그 제지 양념갈비랑 제육볶음이랑 오돌뼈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 개맛있겠다. 그렇게 뽑으면 이제 개같이 reroll. 여기 룰레? 지금은 굉장히 양반이죠. 뭐 다이제나 뭐 소척수 이런 것만 빼면은 고등어 샌드위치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철가루 씨. 제한되는 게 너무 많다고? 라면 샌드위치? 그래, 막 라면 같은 거 넣으면 되잖아요. 라면 넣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. 이상한 것만 넣을 생각에 지금 그래, 이런 거 넣으면 되잖아요, 여러분들.
깍두기.
깍두기 샌드위치 약간 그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. 그 내가 알면은 설마 그 잘 진짜 넌 죽었다.
자일리톨.
똥 싸는데 그 다음날에 껌처럼 늘어나면 넌 진짜 뒤졌다. 진짜 어떻게든 이상하게 <laughs> 생각해가지고 생각해낸 게 자일리톨 껌이라는 게 개웃기네.
잎.
양념깻잎, 미다다, 꽁치캔, 흰밥, 민트초코 아이스크림. 아, 나 진짜 콩 개 싫어하는데. 아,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다. 제발, 진짜 제발 간다살! 어? 바로 또 돌리겠습니다. 도전! 제발! 제발! 맛있는 거! 슬라이스 햄! 이런 거! 제발! 아, 야! 너 이거 누구였어? 아이고, 씨. 아, 진짜 조졌다. 아, 진짜 제발. 이거 커피잖아. 이거 기레민이 쌓아 올린 공 아니야, 이거.
텐텐.
텐텐. <laughs> 야! <laughs> 야, 기레민! 너 어디 있다 나왔어?
맥심 가루.
<laughs> 자, 마지막 하나입니다. 진짜 제발. <laughs> 오징어 땅콩 2개 나왔는데? 아, 중복이니까? 맞네. 오, 맛있는 것도 많았잖아. <laughs> 이거 뭐야? 가지볶음. 아씨, 침이 나오네, 씨. 자, 이제 타임 2분 할게요, 여러분들. Reroll 10,000원이에요, 여러분들. 투네 안 돼요? 뭐 투네 지금 버그 있나? 되는데 여러분들 갑자기 안 되시는 척 하시는 거 아니죠? 아, 빨리 되시잖아요. 빨리 해줘! 슈퍼챗 연동 안 해놨는데. 아.
이제 된다.
<laughs> 너 진짜 죽어! 민초 아이스크림 있고, 아까 레민이가 넣었던 청국장, 초고추장, 라면 스프랑, 이건 진짜 소스로 모든 맛을 진짜 결정한다. 막 케찹, <laughs> 참기름, 개 고소하겠다 진짜. 돈가스 소스, 쌈장, <laughs> 가지볶음에 케찹. 가지볶음이랑 잘 어울리는 게 뭐가 있지? 가지볶음은 그냥 맛이 없어. 돈가스 소스, 쌈장, 고삼차? 고삼차가 뭐지? 폰타나 발사믹 드레싱. <laughs> 다비 언니 왔어. 조졌다. 조졌다. 다비 언니 왔다. 다비픽만은 안 된다고. <laughs> 와. 솔리몬 squeezed 레몬즙이요? 또 저게 뭐지? 칡즙이랑 녹차가루요. 양념치킨 소스, 참깨 흑임자 드레싱, 누텔라, 생크림. 어찌 먹고 싶은 거. 딸기잼? 딸기잼 진짜 개맛있는 건데 저 카누랑 저 가지 때문에 딸기잼이 진짜. 그러니까 저거 한꺼번에 그냥 같이 먹으면 그 맛이 그 맛이겠다. 소주? 내 인생에 빨뚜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약간 가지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. <laughs> 저 그 다음날 일본 가야 된다고요. 비행기 안에서 내가 화장실 안에 계속 있을 수 없잖아. 변비 있냐고. 아니, 저는 태어나서 변비라는 걸 걸려본 적이 없어요.
아, 맞다 씨.
<laughs> 말투 왜 킹 받지? 아, 맞다 시.
운당!
은단이요? 은단이 소스, 은단을 소스로 어떻게 만들지? <laughs> 도전. 진짜 제발! 제발 살사 소스, 타르타르 소스. 제발! 어? 아! 아! 야! 초담이! 씨. 야! 씨. 자, 하나 더 뽑을게요. 도전! 제발! 제발! 어! 아! 아! 씨! 이것도 당연히 아니야? 이것도 초담이 아니야, 이거? 야, 초담이! 씨. 아, 멜젓 소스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우티는 그냥 맛이 없는 거 먹는 거야. 감사합니다, 10,000원.